이번 K의 Trip 십 편, 저도 시험기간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 K의 Trip은 장거리 trip이나 야경 trip 그런 trip이 아닌 일상에다가 힐링을 더한 trip입니다. 일상 속에서 힐링을 찾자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장산 너머 해운대구 시리즈를 아시고 계신가요? 이른바 해운대의 이제 장산으로 나눠져 있는 두 해운대구의 모습을 비교하고 풍경 여행을 하는 그런 시리즈죠. 이번 K의 Trip 십 편은 여행지는 해운대구입니다. 장산 너머 해운대구가 아닌 trip으로서의 해운대구입니다. 저는 이번에 좌삼동 일대와 간단하게 이제 찍어볼 예정인데요. K의 Trip 십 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지금 동신아파트 일대에 와 있는데요. 여기서 좌삼동 행정복지센터까지 삼십일 번 버스를 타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좌삼동 행정복지센터에 왔습니다. 좌삼동 행정복지센터, 원래는 아무 버스도 경유하지 않은 정류장이었으나 이제 삼십일 번이 연장되면서 이 길로도 오게 되었습니다. 삼십일 번 버스만 이쪽으로 가고요. 나머지 좌삼동 경유버스들은요, 저기 나왔고, 사십 번은 저기 이제 군부대 쪽으로 나왔고, 이렇게 이, 이 길로 갑니다. 이번 좌삼동 여행기에서 음, 저는 장산공원, 거기를 아마 중점적으로 다룰 것 같습니다. 좌삼동 일대가 일명 춘천, 네, 그 춘천 아닙니다. 그 <laughs> 저쪽 춘천 아니고요. 해운대에 흐르는 춘천, 좌동, 중동, 우동이라는 이름이 생긴 이유가 좌동은 춘천의 왼쪽에 있다 해서 좌동, 춘천의 중간에 있다 해서 중동, 춘천의 오른쪽에 있다 해서 우동, 이렇게 좌동, 중동, 우동이 생겼는데요. 저는 지금 장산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장산공원. 장산공원은 이 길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장산공원도 장산 밑에 있는 공원입니다. 이 길, 이 길은 장산공원의 길이기도 하지만요. 이 길은 저쪽 장산역에서도 이어지고요. 상록아파트와 현대아파트, 즉 굉장히 길이 길어요. 잔디구장. 장산공원은 이렇게 축구장도 있습니다. 목요일에는, 네, 지금 촬영일은 토요일이고요. 목요일날 기준, 목요일날 우리나라와 우루과이의 카타르 월드컵이 있었기 때문에 더 축구의 열풍이 분 것 같습니다. K의 Trip 사 편, 그게 일상여행이었었죠. 이번 십 편도 일상여행입니다. 지금 제가 이쪽만 계속 비치고 있는데요. 사실 이쪽이 장산공원입니다. 지금 올라가는 길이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어쨌든 저 위가 장산공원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오후 열두 시에 좌삼동과 장산공원의 풍경을 같이 감상합시다.
지금 이 길로 걷다 보면요, 버스는 네, 저 옆에 있는 춘천 삼호교를 달리고요. 이제 이쪽은 산책로거든요. 네, 다리 하나 보이시죠? 보도교입니다. 보도교 양옆으로는 춘천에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걷는 춘천교는 어허, 춘천 일 보도교입니다. 여기 춘천다리에서 보면요, 춘천의 다리들이 모두 다 보입니다. 좌삼동 여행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뒤에 나오는 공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K의 Trip은 십일 화부터 이름이 바뀝니다. 네, 이른바 K의 여행일지. Trip이 그냥 저의 여행을 다루는 거였다면요, 여행일지는 이제 제가 여행 간 곳을 일지 형식으로 일지 형식으로 편집하면서 약간 일기처럼 보여주는, 네, 약간 그런 컨셉의 콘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름은 바뀌지 넘버링은 십일 편으로 가고요. K의 Trip 십일 편이 K의 여행일지 십일 편으로 바뀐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나올 콘텐츠 K의 여행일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세한 정보는 커뮤니티로 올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자, 그럼 그동안 K의 Trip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은 감사합니다. 저는 K의 여행일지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빠이. K.